사람들 좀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이분은 조금 지루한 거기 때문에 나가! 코딩할 거야. 자, 이제 슬슬 해볼까? 오늘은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백지 상태로 왔어요.
없어요.
백지 상태. 일단 그 사이에 힐 관련 함수를 만들어 달라 해서 힐 기능을 만들고 힐 관련한 능력을 또 만들었어. 뱀파이어 능력을 만들었어요. 초반이니까 막 화려한 거보다는 기본적인 element를 다 가져가야 되거든. 처음엔 능력을 만들 게 굉장히 많습니다. 뱀파이어라니 현실 반영인가요? 아니요, 저 피마 피 안 먹는데? 선지 잘 못 먹음. 햇빛 알러지가 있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자, 일단 능력 이름은 단순하게 뱀파이어고요. 치유량 십, 피해 십 퍼센트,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주위에 핏방울이 생성됩니다. 핏방울 근처로 이동하면 사라지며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적을 내가 공격을 하면은 주위에 redstone이 뽁뽁 떨어짐. 그거를 가서 주워 먹으면 피가 찬다 이 소리예요. 아이언 골렘. 아이언 골렘으로 테스트해서 보여드릴게요. 한 대 좀 맞고. 어, 왜 이렇게 세? 자, 저기 떨어지는 거 보이죠? 핏방울 이렇게. 저게 오래 가진 않아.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곧 사라집니다. 아씨! 저런. 자, 한 대 맞고 때려봐.
안 되겠어. 두 대,
자, 피가 따랐죠? 자, 핏방울이 여기 떨어져 있는데 가서 먹어볼게요. 그러면은 뽁 소리가 나면서 아까 입힌 피해의 십 퍼센트를 회복하는 겁니다. 어? 근데 왜 안 차? 얘는 제대로 못 때렸나? 이렇게 다 때리고 나서 어, 어, 피 없다.
세 대.
피 주워 먹으러 가. 이렇게 하면 돼. 그지같이 안 차네. 아무래도 때린 피해의 십 퍼센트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세지면은 더 좋겠죠. 자, 근데 이 능력이 얘만 딱 쓰는 게 아니고 다른 능력하고 연계를 해서 사용하면 좋아요. 여러분 저번에 봤던 피레침 능력 기억나요? 스톤 브레이커? 요 스톤 브레이커가 도끼를 던지는 능력이었잖아요. 자, 이 능력에도 됩니다. 자, 핏방울 딱. 그러니까 나중에 데미지가 막 사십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은 핏방울 체력도 많이 차겠죠? 한번 얘 최대 데미지로 해서 해볼까? 핏방울 하나만 더 빼먹자. 자, 어? 이게 금방 사라져가지고 어, 얘는 좀 몇 칸 차네. 좀 사기 같은데? 왜냐면은 나중에 두 칸, 세 칸 싸우는데 이거 갖다가 주르륵 핏방울 모아가지고 먹어버리면 어떡하지? 뭐 내가 밸런스를 체크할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없을 때 만든 동작은 저렇고, 오늘은 뭐 하나 만들어보자. 뭐 만들어볼까? 뭔 컨셉으로 하나 만들어볼까? 장풍? 근접 칼챔. 여러분들 능, 기능을 말하지 말고 그냥 컨셉을 한번 얘기해봐. 기능은 나중에 그냥 끼워 맞추면 되는 거거든. 이거는 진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예능이 필요함. 예능. 자폭병? <laughs> 재밌긴 하겠다. 어, 자폭병으로 한번 컨셉을 잡아볼까? 자, 이게 사람이야. 자기만 조금만 데미지 입고 다른 사람들은 더 큰 피해를 입는 거지. 근데 능력을 한 번만 쓰고 죽잖아. 그러면 난 여러 번 쓰면 좋겠거든. 그래서 안 죽게 하는 거야. 안 죽게. 야!
<laughs> 이게 사람이 있으면은 자폭 타이머로 딱 활성을 해. 그러면은 한 요 머리 위쯤에서 이렇게 심지가 칙 타들어가는 거야. 칙 타들어가다가 이제 여기 머리에 딱 닿으면은 펑 터지는 거지. 그리고 요 심지가 있을 때 자기가 죽으면 더 큰 피해. 적당히 이제 눈치 보다가 빠질 수 있는 거지. 아니면은 자폭. 자폭병 웃기네. 이름 creeper로 할까? 너무 식상한데? bomber. bomber가 낫겠다. 야, bomber가. 오케이, bomber로 간다. 자, 그럼 코딩을 해볼까? Bomber. 그 폭탄 칙 하면서 오는 게 웃기겠다. 근데 심지는 뭘로 할까? 심지. 이게 쫙 줄어들어야 되잖아, 연출이 쫙. 일단 그거부터 만들어보지 뭐. 일단 머리 위에다가 한 번에 구현하려면 오래 걸리니까 머리 위에다 심지 터지는 거 모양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아마 됐, 됐을 검, 아마도 사람 머리 위에서 지속시간 동안 계속 팍팍팍 불꽃이 튈 거야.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를 해봅시다. 상상하는 것보단 보는 게 쉬워서. 여기 bomber 생겼다. 자, 써볼게요. 오, 과하게 튄다. <laughs> 너무 많다. 여기서 조금만 더 줄이면 되겠는데? 어, 요 정도면은 타는 것 같다. 그죠? 음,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 내가 폭탄을 썼다라는 거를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사람 머리 위에다가 티엔티를 띄우자. 티엔티가 띄워질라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지 뭐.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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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nd is marker true. 이게 될라나 모르겠어요. 그, 그거 아머 스탠드 머리에다가 티엔티 끼워주고, 자, 요렇게 하면은 티엔티가 지속시간 동안 있다가 끝나면은 없어지겠죠 아마? 오! 오, 미친! 아, 저거를 따라다니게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아마 따라다닐걸? 오! 따라다닌다. 오, 됐다. 따라다니게 했고요. 그리고 저 티엔티가 지속시간만큼 터지는 시간을 설정해두면은 딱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티엔티가 터지겠죠? 사, 오, 이제 터져야 돼. 오, 자, 쿨타임하고 동시에 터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심지. 아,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심지가 타들어오는 걸 뭘로 표현을 하느냐. 음, 잠깐 뭐가 있나 좀 볼까? 시꺼먼 게? 초? 초는 근데 심지 같지가 않은. 어, 뭐야 이거. 근데 얘 너무 작잖아 이거. 너무 작아 이거. 멀리서 이게 이게 침이 반이 타들어간 건지 다 타들어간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야, 이거를 세로로 쭉 세울까?
세로로 쭉 세워가지고 하나씩 착착착착 없앨까? 대신 이러면 좀 entity를 많이 써야 하기는 하는데, 심지가 영어로 뭐인지 아는 사람 죽인다. 심지. 뭐라고요? 아, 심지를 영어로. 야, 미친, 뭔가 했네. 저런 단어가 있어? 이러고 있었다. Wick이래요? Wick? 오케이, wick으로 간다. 야, 님들이랑 코딩하니까 되게 편하다. 내가 굳이 네이버 사전 뒤질 필요도 없고 알아서 해주네. 도화선은 퓨즈라고 해요? 아, 퓨즈래잖아. 퓨즈가 더 맞는 것 같아. 여기 그냥 티엔티도 fuse ticks잖아요. 퓨즈네. 아, 이러다 다들 중졸하겠어.
뭔 소리지? 뭔 소리지?
<laughs> 아니, 졸업 다 했어요. 죄송합니다. 오, 안돼, 뭐야! 스탠드. 하얀 양초에서 검정색으로 타들어가기. 와, 센즈 대학생임? 중딩이야? 아, 그럼 넌 대학생이야. 이제 퓨즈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세 개면 될라나? 세 개? 일단 세 개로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 대가리에 끼워볼까? 여러분들 이거 머리에 끼는 명령어 좀 알려주세요. With 어... 양초가 뭐예요? 양초 하면 죽인다. Candle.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기억이 안 났어. 오. 아, 이거 텍스처로 되네. 아, 근데 이러면 안 이쁜데? 요거 해야 돼, 요거. Falling block으로. 에이, 몰라겠다. 해봐 그냥. 퓨즈는 어, spawn falling block. 나는 모르겠다. 되면 되겠지. 아니면 말고. 요거로 진작 만들었어야 했는데 괜히 귀찮다고 딴짓하다가 망했어. 이래서 제대로 된 코딩을 해야 되는데 반복될 때마다 영 점 삼칠오 칸씩 올리고
로케이션의 y를 location y를 여기서.
제대로 되나 볼까? 뭐지? 뭐야, 캔들. 어? 이게 아닌가? 이 함수에 버그가 있나 보다. 어, 요거는 내가 나중에 또 잡아야겠는데 어떻게 고쳐봐야지. 야, 이거 골 때린다. 이게 그 사람 정수리 정황에 있는 게 아니고 그 옛날 우리나라 사관들 머리에 있는 것처럼 뒤통수에 붙어 있어서 중심을 잡을 수가 없어. 그지 같은. 그러면은 저 버그 고칠 때까지 그냥 심지 없애. 골 아파. 그냥 멀리서 오는 것만 폭죽만 날려. 폭죽만. 됐다? 어?
없어요.
어, 왜 안 내려오지? 내가 뭐 잘못했을까? 자, debug 좀. <laughs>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남은 지속시간을 가져와서 최대 지속시간을 나눴어요. 그러면은 비율이 나오는데 얘네들을 실수로 캐스팅해주지 않았네요. 정수로 나눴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영이 되겠죠? 난 천재야. 음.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 뭐 일단 이 정도 연출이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정보만 전달되는 거 아니야. 아, 제 티엔티 남은 시간이 저 정도다. 굳이 뭐 심지 넣어야 되냐? 귀찮게. 정보만 전달되면 되는 거. 심지 많으면 렉만 걸리고 귀찮아. 자, 그 다음에 이제 티엔티를 터지는 효과를 넣어야 돼요. 아, 그 여러분들 나 이거 막 영어 치는 거 보고 다 외우고 있냐고 하는 사람들은 다 이거 추천이 뜹니다. 사실 제가 외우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화면은 안 나와요. 근데 추천이 다 떠요. 오해하시는 분 없으시게.
실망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하 끝나고 나서 소리하고 터질 거예요. 플레이 사운드 소리도 재생해주고. 음. <laughs> 내가 뭐 했지? 코드는 맞는데 여기서 뭔가 오류가 발생하는 거 아닐까? 게임 소리를 껐다고요? 너무 잘 나는데요? 혹시 오류가 있을 수도 있어. 내가 모르는. 아, 오류 맞다. 오류 맞다. 오류 떴죠? 오류 떴죠? 아, 여기까지 적으면 안 됐는데 적었다고 적었다고 그러는 거네. 아, 벙. 괜찮다. 자, 이제 enemy한테 데미지를 줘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밸런스의 영역임. 아니, 데미지 수치를 결정, 정할 수 있어. 일단 폭발 데미지로 줘야겠죠. 요건 네 칸은 줘야 되지 않을까? 자기도 데미지 입는데. 그리고 자기도 입어야 돼요. 셀프 데미지. 데미지의 영 점 이오 배. 아니다. 야, 절반은 받아야지. 광역인데. 티엔티 달고 다닐 때 좀 빨라져야 되나? 으아 이러면서. 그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예, 딱 티엔티 딱 불 붙이고 달려가야지. 그러면 데미지가 사십 넘어가면 자기도 죽지 않나. 갑옷이 좋아야지. <laughs> 어, 막 달려가면 소름 돋겠다. 재밌을 듯? 여러분, 밸런스보단 예능. 진지하게 하지 맙시다.
자폭병 보이면 바로 튀어야겠다.
<laughs> Psychic damage? 어, 이 능력 뭔가 다 되게 마음에 드는데? 트롤할 수 있을 것 같다. 아니, 팀한테는 안 맞게 해놨지. 자기만 맞아야지. 아, 넉백, 넉백. 이건 넉백이 엄청 강해야 될 것 같아. 이 점 영. 이 밀치기 이 같은 거예요. 삼? 삼, 삼. 어, 됐다. 한번 해볼까요? 기대. 데미지가 들어갈 것인가. 자, 폭죽 심지 내려오고. 오! 아, 얘는 넉백 저항이 있을걸, 골렘은? 응, 되네. 아이, 넉백 약하다, 야. 야, 폭발이 터졌는데 나 나가 떨어져야지. <laughs> 야, 야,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파티클이 어느 정도 퍼지는지 알 수가 없네. 근데 거리의 제곱으로 파티클 개수가 많아야겠다. 그러니까 여덟 칸이면 팔, 팔에 육십사? 자폭댐 테스트. 아, 그렇죠. 이렇게 죽으면 메시지 뭐라고 나올까?
어, 정확하게 누구, 누구 때문에 죽었는지도 잘 나오네요. 이거를 이제 딴 사람 거에서 보고 싶은데. 아, 기다려봐. 내가 마크를 하나 더 킬게. 아니면은 날 도와줄 사람 있나? 도와주실 분? 아, 여길로 오세요. 머리 양수 언제까지 끼고 다닐 거야? 요거 하면은 데미지가, 이거는 인챈트 해야 돼. 인챈트. 보호도 있어야 돼. 초월만 높으면 아마 나 죽을걸? 데미지가 보자. 삼십칠! 버티나? 네, 폭발로부터 보호 적용될 거예요. 밸런스 내가 딱 맞게 해놨다니까. 크, 쩔었다 티비. <laughs> 님 이거 해보세요. 써봐요. 얼마나 파티클 터지나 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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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 아이고 미안. 써봐요. 능력 줬거든요. 음. 딱 내려가고. 오, 딱 범위에 맞게 터지는 거가, 범위를 한번 줄여볼게요. 이제 이펙트만 크지? 어, 줄어들었네. 여기서 또 네 칸씩 나눠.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지역에 하나만 터뜨리자. 써봐, 써봐. 엉? 응? 파티클 개수가 안 맞았네요. 보자. 한번 보고. 아유 적당하네. 아유 적당해. 계속 써봐요. 계속 계속. 멀리서 보자. 여덟 칸이니까 지금. 또 멀리서는 안 보이네. 잠깐만. 아, 잠깐만, 버그 알았다. 멀리서도 파티클을 보이게 강제로 파티클을 재생을 시켜야 됩니다. 적용되나 보겠습니다. <laughs> 육십사 칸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그리고 나는 얘한테 지속시간 동안 스피드를 주고 싶어요. 한 신속 일 정도? 예능이면 이라고 간다. 아니 그냥 죽지. 그냥 죽지. 에이치피로 에이치피로. 어, 저기다. 저걸 공격해. 티엔티로. 아이고. 어? 오케이, 버그 찾았습니다. 아, 죽으면 즉시 터지게 하기로 했었죠? 음, 즉시 터지게 하면은 요게 맞습니다. 요렇게 하는 게. 다시 해보세요. 죽여볼게요. 오. 근데 죽었을 때 더 큰 데미지를 주기로 했었잖아. 데스 데미지 두 배. 그래, 두 배 하자, 두 배. 컨셉트 데스 데미지. 죽음의 데미지. 자, 극단적으로 하기 위해서 십 데미지를, 십이 데미지를 줘볼게요. 그러면은 아마 죽였을 때 한 방에 죽겠지, 사람이? 자, 이 상태에서 유라님을 죽여볼게요. 유라님을 사용하면. 오케이. 어? 뭐야, 유라님이 죽었네? 왜 딴 사람이 안 죽었지? 체력이 이십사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벤트가 호출이 안 되나? 어떻게 사는 거지 저게? 아니면은 컴파일 오류일 수도 있으니까 clean paper jar로 해봅시다. 어, 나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잘못했다. 전체가 다 리로드 되겠다. 안 돼. 써먹었다 김. 실패! 잠깐만, 내가, 내가 맞아봐야겠다. 내가.
넌 못 지나간다.
왜 안, 아.
어? 십이 데미지여야 하는데 뭘 잘못했나 보러 갑시다. 뭔가 분명히 실수가 있어. 아, 셀프 데미지를 곱했네. 그러니까 데미지가 약했지. 자, 이제 제대로 될 거다. 아! 또 전부 다 했어. Effect, give, heal. 뭐야? 자, 한번 맞아보자. 십이 데미지가 딱 다나? 어, 십이 데미지 달았고요. 죽여보자. 오케이. 깨끔? 이게 뛰댕기니까 어이씨, 어디쯤 폭약이 온 건지 조금 보긴 힘들긴 하는데 뭐 그건 알아서 보시고요. 꺼져. 어. 자, 완성한 것 같습니다. 완성했어요. 완성했고 이제 설명 같은 거 넣어주면 되는데 오류가 있네. 설명 넣어주자. 설명. Tooltip. 아이고, 뭔 난리야 이거 뒤에 소리가. 잠깐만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음료수 마셔가지고. 이, 이 사람들 싸우는 거 보세요. 음, 설명 적어줘야 돼.
맛있다.
Tooltip. 데미지는 됐고 자신 피해라 해야 되나? 컬러는 레드. 속도 너프하라고? 어차피 예능이야. 폭탄병 보면 도망가든가 와서 싸워서 이기든가. 야, 설명이 할 게 없는데 이거밖에? 됐다, 이 정도면. 음, 자, 로딩이 잘 됐고 스킬 사용 시 지속시간 이후 폭발하는 폭탄을 머리 위에 소환합니다. 신속 삼 퍼센트는 뭐야? 뭐야, 쟤 듀얼 블레이드야. 잠깐만, 저거 글자만 좀 수정을 하고. 응, 깔끔하게 나온다. 어, 신속, 아, 신속이 이태릭이야. 신속은 이태릭 하자고? 빨라 보이니까? 그래? 아싸, 수정 안 해야지. 잘 가라. <laughs> 어디 지금 누가 netherite를 때렸는가? 폭발 피해 오십오 맞냐고요? 아니요, 너프해야죠. 네 칸. 혹시 나중에 나를 위해서 살짝 주석 남겨두고. 오케이, 능력 만드는 건 끝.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 들어와! 쿨 타임이야, 기다려. 미쳤어? 죽고 싶어? 응, 스피드야? 낄낄낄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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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쿨 타임. <laughs> 제 폭탄 또 따라온다. <laughs> 어, 아! 아, 쿨 타임 일 초였는데. 이게 좀 예측사. 아.
오, 데미지 개쎄. 와, 이 점 삼일이라니. 풀 갑옷 끼니까 더럽게 안 죽네. 야, 이거 쓰레기 능력이야. 오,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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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아니야, 검은 아니야. 아, 난 나중에 꼭 이 능력 해야지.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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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나머지 버그, 잠깐만. 오늘 <laughs> 버그 고쳐야 될 거 뭐가 있지? 이거 티엔티 남는 버그, 살아났을 때 쿨 타임 안 도는 버그, 나갔다 들어오면 없어지는 돌이 생긴다고요? 왜 또 사람들이 좀 생기니까 버그가 생기네. 짜증나게. 버그 고치러 갑니다.